폴란드, 이 나라에 대해 제가 알고 있던 건 거의 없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구소련, 그리고 서유럽에 가기 전 잠깐 들르는 나라. 누가 그렇게 가르쳐준 적은 없는데 괜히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폴란드 바르샤바! 사람 인생 참 웃깁니다. 모르고 지나치던 나라에 어느 날 제가 서 있습니다. 발트 삼 국에 이은 체피디 세계여행 폴란드 편. 이번 영상에서는 각색 없이 포장 없이 그냥 바르샤바를 걸어보겠습니다. 구독은 큰 힘! 그럼 여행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체피디입니다. 두둥. 네, 여긴 바르샤바죠. 와서 제일 먼저 든 생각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너무 현대적인데?
제가 유럽에서 이런 빌딩 숲을 보게 될 줄은 몰랐던 거죠. 서울에서 태어나 자란 저에게 이런 빌딩이 특별할 리는 없지만 유럽이란 맥락에서 보면 이 풍경은 꽤 낯섭니다. 유럽은 건축 규제가 빡세서 다 옛 건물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한 제 머리가 더 빡센 건 몰랐네요. 바르샤바에 오니
아, 내가 유럽을 너무 한 덩어리로 봤구나.
이런 소감이 먼저 든 것이죠. 유럽도 여러 국가가 있고 법이 다른데 말입니다. 뭔가 이질적이면서도 익숙한 풍경이 바르샤바의 첫 인상입니다.
어, 첫 느낌이 너무 좋네요. 정말 공부를 안 하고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니 보는 족족 다 새로운 것이죠. 공부 안 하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뭐지?
<laughs> 저기를 예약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호텔은 일부러 올드타운과 떨어진 곳에 잡았습니다.
게을러 터졌기 때문에 방 리뷰를 후딱 해야 되겠는데 뭐 할 것도 없어요. 여기 사박을 예약을 했습니다. 사박.
그동안은 늘 그랬습니다. 유명한 관광지 중심, 이동 편한 위치. 네, 그것도 나쁘진 않죠. 그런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관광객 말고 여기 사는 사람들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로컬 지역으로 잡았고요.
우리로 치면은 을지로 입구 그런 쪽이 연상이 되는 곳에 잡았습니다. 일부러 올드타운 쪽은 잡지 않았어요. 그, 그간 여행했던 국가들을 주로 올드타운 근처에서 잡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도심지에서 한번 여행해보는 게 어떤가 싶어서.
호텔 앞 이런 건물들이 보입니다. 이걸 빌라라고 해야 할지 아파트라고 해야 할지 구소련 시절 건물로 보이는데요. 익숙하죠. 서울의 옛 아파트 단지가 떠오르는데
폴란드엔 이런 건물이 종종 보여요. 바르샤바에서요. 근데 뭐 우리 뭐 우리나라도 <laughs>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상하게 저는 바르샤바에서 자꾸 서울이 겹쳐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여행을 하면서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네, 조식 먹고 하루 파이팅! 그냥 응? 다 갈아엎어버리는 거예요.
올드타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네, 그렇죠. 기대했던 유럽의 모습이 등장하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유럽 여행 오래 하다 보면 올드타운이 조금씩 어? 식상해지기도 합니다. 비슷한 건물, 비슷한 성당, 비슷한 광장. 물론 건축 전공자나 유럽 역사를 좋아하는 분들은 차이를 금방 찾아내며 관심을 보이겠죠. 하지만 제 유일한 관심사는 구독자님들의 건강과 안부입니다. 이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전후로 올라올 예정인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진심입니다. 어쨌든 폴란드 바르샤바 올드타운은 다른 유럽과 좀 다릅니다.
앵두인가?
앵두인가요? 제가 이제 식물 멍청이라서 식물을 모르기로 유명한 그런 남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폴란드 바르샤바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파괴됩니다. 도시가 통째로 사라진 수준이었죠. 영화가 결코 과장이 된 게 아니더라고요. 하지만 전쟁이 끝난 뒤에 이곳 사람들은 이런 목표를 세웁니다. 벽돌 한 장까지 완벽한 복원. 즉 바르샤바는 오래된 도시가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시 만든 도시죠. 전쟁 전의 기록을 하나하나 확인해서 벽돌 하나, 창문 하나까지 원래의 모습 그대로 되살리려 했습니다.
제가 저기를 계속 찍고 있으니까 다른 관광객, 관광객분들도 뭐가 있지? 이렇게 보시는데 어, 폴란드 배경으로 전쟁 영화에서 보던 그런 길처럼 느껴져서 찍은 거죠.
말 그대로 아, 영혼을 갈아 넣은 것이죠. 재밌는 건 이 신상 도시가 아이러니하게도 유네스코에 지정된 것인데요. 새 건물인데 역사유산으로 인정받은 겁니다. 또 재밌는 건 올드타운 외곽이죠. 고층 빌딩 세우고 글로벌 기업 유치하면서 바르샤바를 유럽의 경제도시로 키우고 있는 거죠.
네, 이쪽에는 뭐 구글, 그리고 여기 삼성, 뭐 오라클, 뭐 저기는 엘지.
바르샤바의 전통과 현대. 아니 왜 저는 아까부터 자꾸 서울이 떠오르냐고요.
물론 뭐 고층 빌딩이 많다고 해서 그 나라의 경제 상황이나 그런 것을 이렇게 가늠해 보는 거는 좀 무리가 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시가 꿈틀거리고 있다는 뜻은 분명한 것이겠죠. 아, 저거 난, 난 저게 왜 저렇게 이쁘냐?
올드타운에서 익숙한 이름들이 보입니다. 코페르니쿠스, 마리 퀴리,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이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코페르니쿠스. 우리 코페르니쿠스 형님, 이렇게 뵙게 되니 영광입니다.
퀴리 부인 생가라고 합니다.
어릴 적 위인전에서 봤던 이름들입니다. 아, 이 사람들 폴란드 사람들이었구나. 저는 폴란드 하면 쇼팽만 떠올렸거든요. 이렇게 또 제가 모르던 걸 조용히 배웁니다. 걷다 보니 이 도시 정말 걷는 맛이 납니다. 깔끔하고 정비도 잘 되어 있고 사람들 표정에는 여유가 보이더라고요.
여기는 대통령 궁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게 멋있어, 이게. 어흥. 아, 사자 멋있네. <clears throat>
제가 해외에서 살아보고 일한 경험이 있다 보니 사람들 표정이나 트렌드 그리고 소비력 같은 걸 관찰하는 습관이 지금도 남아있는데요. 분명히 바르샤바는 젊고 살아있는 인상이네요. 언젠가 유럽 주재원 출신인 지인이 제게 말했습니다.
폴란드 앞으로 경제성장 뜬다.
그 말이 조금은 이해가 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많은 역사 유적지가 있는데 저는 이 골목이 좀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네요. 폴란드 발전의 어떤 상징적인 골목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이 사람들 보십시오. <clears throat> 양쪽으로는 상가들이 이렇게 늘어져 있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폴란드의 경제성장 지표인데요. 가 아니지. 여기까지 와서 또 괜히 다큐 찍고 있죠. 그 와중에 갑자기 한국어가 들리는 거예요. 폴란드 소녀들이 케이팝에 맞춰 춤을 추고 있습니다. 저작권 문제로 다른 음악으로 대체하지만 바르샤바에 울려 퍼지는 한국 가사. 네, 솔직히 이제는 놀랍지도 않습니다.
<laughs> 대박이다.
발트 국가 여행 때도 옷가게나 카페에서 한국 노래 엄청 들렸거든요.
어?
이제는 그냥 하나의 일상입니다. 기쁘죠.
아이고, 하여간 이게 한낱 유행이 아니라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네요. 헐리우드 문화처럼. 나는 이게 뭔가 했어.
뭐지?
아니, <laughs> 야, 이거 엄청난 어, 마케팅이라고 봐야 될까요? 이게 그래, 맛있긴 해. 뭐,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그래서 목적이 뭐야? 뭐 할인해준다는 거야, 뭐야? <laughs> 재밌네요. <laughs> 마케팅이야, 뭐야? 어? 야, 이거 사진에서 보던 거랑 달리 굉장히 크네, 건물이. 엄청나요. 뭐 무슨 뭐
기념품 산 게 많아 호텔에 들려 내려놓고 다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슬슬 배가 고파집니다. 랜덤으로 식당에 들어갔는데 가급적 로컬 느낌이 나는 곳을 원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느낌 뭐야? 아제르바이잔 음식 전문점. 네, 그러니까 한국 남자가 폴란드에 와서 아제르바이잔 음식을 먹는 상황. 저는 늘 이렇죠. 그래도 맛있으면 thank you, 맛없어도 경험.
아, dziękuję.
Smacznego.
<laughs> Thank you. Thank you.
일단 추우니까 스프를 하나 시켰는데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따뜻한 게 먹고 싶었습니다.
뭐지? 어?
그림만 보고 그냥 시켰어요. 일단 냄새는 너무 좋아. 그러면 잡숴보겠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갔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질러본 거지. 그래서 제 인생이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만두도 시켰어요.
와, dziękuję. 와, 이거 멋있네.
저는 음식을 가리지 않고 식성이 까다롭지도 않습니다. 생소한 음식도 잘 먹죠. 외국에 나가면 한국 음식을 딱히 찾는 타입도 아닙니다. 그런데 아, 이거는 뭔가 어? 이거 뭐지? 자꾸 뭔가 싶은 거죠. 잠깐 입모양 보십시오. 뭐지 뭐지?
뭐지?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딱 하나만 더 들어가면 완벽한데 그게 뭔지 떠오르지 않는 것입니다.
뭐지?
밥 먹으러 들어가 놓고 혼자 탐구하고 앉아있는 거죠.
어?
아, 육즙 터지는 거지. 아니, 왜 이렇게 추잡한지 모르겠네요. 아, 진짜 왜 저러는데.
뭐지?
이상한 먹방이 이번 영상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바르샤바를 걷는 내내 자꾸 떠오르던 말이 있습니다.
폴란드 재미없고 볼 거 없다던데?
누가 바르샤바가 별로라고 했습니까? 아니, 누가 바르샤바가 별로래. 이렇게 좋은데.
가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행에서 재미는 무엇일까? 사람마다 여행 취향은 다르겠죠. 하지만 바르샤바를 직접 걸어본 사람이라면 이 도시를 재미없다고 쉽게 말하지 못할 겁니다. 누군가 제게 폴란드 어땠냐고 묻는다면 전 그저 어, 참 매력적이야. 도시가 살아 움직이고 일단 날 믿고 가봐. 그리고 도착하면 꼭!
아제르바이잔 음식을 먹어라. 두 번 먹어.
바르샤바가 굉장히 이렇게 역동적인 도시다. 그런 인상을 많이 받았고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clears throat> 한국에 소개된 폴란드하고 좀 많이, 굉장히 많이 다른 느낌. 바르샤바가 되게 저평가됐네, 우리나라에서. 응? 이렇게 좋은데. 폴란드 여행을 이제 막 시작한 제 수준에서 가장 솔직한 표현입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폴란드는 모르고 지나쳤던 나라가 아니라 그냥 제가 아직 몰랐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매력의 뿌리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체피디 세계여행 폴란드 편, 다음 여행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편 예 go! 폴란드에 왔습니다. 여행 즐겨야죠. 하지만 이곳 바르샤바에서 피할 수 없는 이야기, 이 차 세계대전. 영화가 아닌 진짜를 탐구하기 위해 향한 이곳 바르샤바 봉기 박물관. 누군가에게는 재미없는 주제, 누군가에게는 무거운 이야기. 하지만 체피디 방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흥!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뚜루뚜뚜뚜 뜨끄뜨끄 뚜루루뚜뚜 뜨끄뜨끄 뜨끄뜨끄 뜨뜨뜨끄뜨끄 뚜루.